야, 희망찬 새 아침입니다. 새소리 들리죠? 이번에 올해 새로운 애예요. 작년에 없었던 새인데 얼굴을 못 봤거든요. 근데 아, 정말 엄청 많이 되게 부지런해요. 제가 제일 일찍 일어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아침에 일찍 어떤 일을 하느냐면 요렇게 이제 그 하원에서 판매하고 좀 이렇게 뒤에 처진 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애들을 언니가 저, 저에게 줘요. 산미 언니가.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와서 다 이런 애들 전부 다 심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게 베고니아는 되게 좀 냉해를 잘 입는 애라서 좀 잘 못 버텨요. 오래 못 버티니까 늦게 이제 지금 심는데 지금도 조금은 빠른 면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상품화가 못 되니까 제가 이제 어, 이게, 이게 목이 이렇게 끊어졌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심는데 보십시오. 요거는 다 이제 다 심어놨어요. 이제 펜지하고 잠시만 이게 한, 한 손으로 작업을 하니까 예, 예, 얘네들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목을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삽목을 해서 오더라고요. 이게 이 베고니아가. 그러니까 빨리 꺾이고 좀 안 좋아요. 이게 뿌리발 할 때까지 좀 잘 놔두어야 돼요. 아, 자, 이렇게 해갖고 어, 이것도 잘라서 또 사는 것은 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여기에 무엇을 하냐면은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로 뿌리 활착 발근제, 획기적인 발근제가 나왔거든요. 이걸로 제가 우리 지금 꽃들을 제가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볶음나무 심을 때도 심고요. 저게 지금 십 밀리미터인데 십 밀리미터 적게 했기 때문에 밑에 한 움큼 될 정도만 이렇게 타겠습니다. 이걸로 이제 물을 줄 거예요. 보십시오.
아주 지금 제가 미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미리 지금 심어놨거든요. 이렇게 한쪽으로. 그럼 이제 여기다가 우리 뿌리필 빅맥스를 주고, 자, 버베나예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덮는 거예요. 이제 예쁘게 꽃이 묻히지 않게 잘 해야죠. 아이고, 이게 자기가 쓰네. 이렇게 쉬워요 이거. 자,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얘들은 색상별로 이렇게 파가지고, 자, 이렇게 조금만 더 깊게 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여기 또 이제 베고니아를 심을 자리가 필요해 가지고, 자, 이렇게 여기다 꽃동산을 돈을 안 들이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요거는 저쪽으로 하나 심어줘야 되겠네요. 저 앞쪽으로 여기다 하나 심어줘야 되겠네. 아유, 세상에, 이게 꽃대가 되게 약해가지고 이게 여기가 지금 연탄재, 저번에 목사님이 연탄재 모아놓은 곳을 제가 이렇게 동산으로 만들었거든요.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심어야 되겠네요. 나중에 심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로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살아나나 봐보세요. 얘네들이 이제 또 죽는 것은 죽고 그 자기 힘이 있, 있는 애들이 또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상품 가치가 있어서 농장에 꽃 좋아하시는 사모님 갖다 드리려고요. 자, 이렇게. 아이고, 이게 파져버렸네. 이게.
됐습니다. 자, 예, 제가 이제 지금은 이렇게 하지만은 다시 다 단도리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놓고 됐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 획기적인 발근제입니다. 요거 지금 우리 그 나무왕 송은섭 대표님께서, 송림농원 대표님께서 나무 식재를 하시면서 우리 뿌리 발근제를 쓰고 계셔요. 정말 효과 좋으시다고 이제 전면적으로 다 사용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하초 시장을 좀 이거를 가지고 지금 본격적으로 어 대농원에 제가 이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 제가 먼저 이 효능을 직접 체험을 해 봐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번 국화 흑단단 칼슘처럼요. 저도 지금 이른 새벽에 이렇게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전부 다 이 뿌리 발근제 우리 뿌리풀 융전 뿌리풀 빅맥스를 사용을 한 거예요. 바로 지금 다 일어났어요. 얘네들 꽃이 피면 요거는 이제 좀 더 다음에 다른 곳에 사용을 하기로 하고, 보십시오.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색상 예쁘죠? 꽃잔디. 우리 특허 팥비용의 힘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홍설이고요. 이건 꽃잔디예요. 틀리죠? 색깔이. 야, 진짜 배명의 목사님이 이렇게 심어놨던 게 이렇게 많이 참 번지네요. 자, 화이팅입니다. 심지 않으면은 결코 걷지는 못합니다. 우리 제자교회 제가 심어놨는데, 오우, 정말 자리를 벌써 잡았어요. 우리 와, 진짜 뿌리 활착제 효능이 대단합니다. 어, 이쪽에 물 줘야 되겠구나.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 뿌리 활착 세근 발달에 획기적인 융전 뿌리풀 빅맥스입니다. 아유, 이거 좀 닦아야 돼요. <laughs> 이거 뭐죠? 뿌리 보시죠. 얼마나 많이 뿌리가 나오는지. 이, 융전뿌리풀 빅맥스의 효능은 천안의 오이농가하고 호박농가 또 조경원에서 다 이미 증명이 됐습니다. 이건 형부가 끈끈이 주걱 색시풀 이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네, 또 여기다도 또 뿌리풀 빅맥스를 뿌려야죠. 자, 화이팅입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융전뿌리풀 빅맥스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어. 삼만 원 미만의 가격으로 어떻게 저렇게 획기적인 제품을 개발을 해서 이렇게 공급하오니 많이 많이 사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큰 풍년 농사 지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걸로 이제 맞아. 저쪽에 하나 빠졌던 거 이렇게 항상 좀 여기다가 조리에다가 해놓고 주면 돼요. 지금 저쪽에가 이거 지금 제가 다 남천이랑 다 심어 놓은 거거든요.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몸살을 진짜 덜하네요. 여기 지금 빠져가지고 어제 얘가 지금 벌써 틀리죠? 이게 준 거하고, 아이고, 밑에다 심었더니 빠졌어요. 다시 완전히 틀리죠? 자, 자, 우리 융전 뿌리풀 맥스 우리 제자교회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그리고 온 지구촌의 충복 큰 심부름꾼 윤은숙 영업팀장도 오늘 화이팅하며 열심히 영업에 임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유, 이거 저 닦아줘야 돼. 얼굴이 한 손으로 하니까. 이거 보십시오. 다 이렇게 다 살려가지고 전부 다 얘네들도 이제 또 다 심어야 돼요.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렇게 씻어놔야지. 자, 이렇게 멋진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입니다. 화이팅이요. 감사합니다. 베고니아 이거 몇 개 갖다가 심어야죠. 이게 어떻게 잘 버틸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